자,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BJ 고동입니다. 오늘.
네입니다.
활.
자, 인사해!
네.
나는 활. 활 주면 인사할 거야.
활전쟁 맵이에요.
활전은 매분 알고 활전은 할 겁니다.
네, 근데 폭파되는 화살.
자, 이거 첫 번째 판은 갑옷을 없이 할 거고요. 두 번째 판은 갑옷을 이시할게요.
나 원숭이다! 나 원숭이 돼서 원숭이다.
자, 준비하세요.
자, 다들 저 끝에 활 받으셨나요? 지금 모드를 깔아가지고 활을 땅에 쏘면은 빵! 터져요.
아니야, 렉 먹잖아요.
죽었다. 야, 나 활 없어! 활! 개새끼!
욕하면 진짜 내 날아간다니.
형, 활 줘.
이 대가리 날아간다.
활 달라고, 활, 활, 활!
자,
활, 여기에, 활?
활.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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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자, 지금 됐습니다. 짠! 그래서 최대한 멀리 쏴야 돼. 멀리, 멀리.
여기, 여기, 여기.
빵이야.
개새끼가.
여기.
화살은 뭐하래 갖고 와셨대?
없다.
지금 무적 해놔라, 무적.
터졌어.
양심.
그거 안 가질 거야?
양심이 있으면 무적을 해놔라, 무적을.
아니, 여기 밑에 있어. 여기 밑으로 와.
무적을 켜놓으라고 했어? 했냐고.
있을 것 같아.
게임 못하다.
있을 것 같아.
했어, 했어.
지금 어디야?
야, 여기 니 뒤에 임마.
안 보여.
자, 저는 여기서 광질을 하도록 하죠.
야, 사막으로 와.
다이아다! 다이아다!
야, 다들 사막으로
다이아!
어디?
오셈.
철에서 다이아 캤어, 나.
야, 다들 사막으로 오셈.
내놔, 빨리, 안 씻어.
사막으로 오시면 드리겠습니다.
그럼 나 안 해, 그냥.
알겠어요, 여기로.
나 죽어야 돼. 살려줘. 베베베베! TV 꺼라.
근데요? 저가 왜요?
물 타고 와.
보고 싶은데요.
자, 여기 활이랑 화살. 활.
아, 많다이. 저거 센데.
안 센데.
마크 PE에서는. 마크 PC에서는.
개새끼야!
개새끼야! 뭘 봐, 이 병신들아! 빵이야. 뭘 봐, 이 병신들아!
화살 64.
링렌 변신. 아, 링렌 병신. 잘 될 거야.
뭐야, 여기 어디야?
거무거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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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무거무,
거부감.
야, 이쪽으로 야, 사막으로 와.
게틀링!
그럼 시작할 거야. 무조건 거야. 사막으로 와서.
잠깐만, 사막으로 가기 전까지 무적 끄지 마. 올라가야 돼. 김어지! 아, 김어지!
계속 올라가면 되지.
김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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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어지!
아, 김오지 바이?
빵이야. 아, 뻘! 잠시만요. 자, 여러분, 제가 올라왔는데요. 지금 뭐지? NPC 마을 있어서 지금 가장 먼저 지금 뭐지? 대장간을 찾고 있어요.
시작!
지금 대장간을 찾고 있어요, 여러분.
얘들은 나한테 안 돼.
시작하고 있어, 지금.
시작 안 했습니다, 여러분. 일단 지붕 한번 부셔주고 위로 올라가겠어. 대장간이 안 보인다?
고독 아우. <laughs>
야, 잠깐 깨모로 바꿔봐. 나 깨모로 진행 봐야지, 니가 하는 거. 깨모. 그래서? 자. 나 이쪽에 있죠?
개새끼.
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나 형이 잡혀야지.
너무 렉 걸려, 나.
개새끼.
자, 과연 누가, 오, 저기 두 명 있어요. 저 메이님이 지금 여기서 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새끼.
자, 지금 이게 무슨.
야! 야, 자기 여자 안 받아, 봐봐. 야, 이 맵은 이렇게 안 돼, 봐봐. 이 맵은 자기가 쏴도 데미지 안 맞아. 형 데미지 받잖아.
그럼 나는 그거 꺼야겠네.
개사기지.
야, 그러면 다.
자, 이거 인정 못합니다. 저 이거 인정 못해요.
자, 그러면은 제 맵에서 할게요. 다음은 그 뭐지? 그겁니다.
이렇게 불러?
아니요.
럭키블럭 하자.
럭키블럭이 아니고
아, 나 핸드폰 렉 먹었어. 팀 때문에.
그거예요. 뭐지? 갑옷이 이씨하는 겁니다.
싫은데요?
하지를 말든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죠? 이거?
뭐?
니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니마?
아, 블럭 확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안 들어겠네.
이 새끼가 뒤질라고, 씨발로마.
빨리 야, 들어와, 뜨자.
아니야, 나, 형, 나도 이거 해봐야겠어.